안녕하세요, 바약사입니다. 오랜만에 산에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. 이제 정말 본격적으로 좀 산행을 해볼 생각인데요. 아, 정말 제 계획대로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첫 번째 소개할 춘란입니다. 야, 이 서인데요. 서인데, 자, 이거는 배양을 해볼 만한 춘란이라서 소개를 합니다. 이복성으로 팍팍하게 살죠. 자, 위에 춘란하고는 또 다르죠, 이렇게. 네. 얘는 누가 긁었는데 아래쪽 이걸 못 보셨나 봅니다. 어쨌든, 예. 자, 꽃 색화 기대품. 네. 예, 생강촉이고요. 네, 한번 소개해 봅니다. 역시 이렇게 보시면 긁어서 다 봤어요. 본자리거든요. 저 위쪽. 자, 확대해서 보면 이렇게 다 드러나 있죠. 저쪽에도 그렇고. 자, 그런 얘도 무늬가 들었나요? 이쪽 볼까요? 배골 쪽으로. 이거는 좀 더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은데. 자, 여기 있습니다. 여기 민둥산이죠. 긁어서. 근데 왜 이거를 못 봤을까요? 자, 역시 똑같은 종자 같아요. 조금 전. 자, 예, 산반 중투로 보여요. 왜 이게 안 보였을까요? 초점 잡기가 굉장히 힘드네요. 자, 이 정도. 아, 네. 아, 네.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. 자, 이렇죠. 예, 생강촉인데, 네, 이 끝도 날카롭고, 뭐, 얇아요, 입장. 입엽성으로 서 있긴 하지만, 예, 뒤입장이네. 뒤입장인데, 좀 너무 좀 약해요. 얘는 새 입장. 예, 쭉 속입장이 아래 있고. 자, 이렇게, 예. 자, 얘를 보여드릴게요. 예, 이렇게 쭉 이렇게 생강촉이 보이는데 얘들만 특별하죠 또. 와, 딱 잡아본 순간 느낌이 옵니다. 자, 이렇게.
네, 두 잎장이거든요. 예, 이렇게. 얘도 마찬가지. 얘는 이제 또 달라요. 이게 좀 얘하고 얘하고는 또 얘하고 완전히 다르죠. 이게. 자, 자, 입변이죠. 같은 입변이라도 이제 얘는 입변이고 얘는 일반, 네, 그 이파리를 하고 있다. 요거는 그냥 1차 변이를 일으킨 상태로 말씀드리고 싶고, 얘네들은 그냥 민춘란 수준이다. 지금 상태에서는. 아, 정말 이쁘네요. 오늘 토요일이네요. 아, 그래서 조금 일찍 하산합니다. 아, 그 볼자리가 더 있었는데 또 다음 기회에 내일은 좀 쉬고 모레쯤 산행을 좀 또 돌아볼까 계획을 잡고 있는데, 예, 아무쪼록 오늘 주말 즐거운 시간들 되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